크는나무 선생님들과
함께하는
신나는
체육시간! 자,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싱싱이 체육선생님이랑 같이 함께 해볼 거예요. 오늘 배워볼 재미있는 활동은 율동이에요. 오늘 율동은 함께 달려요란 율동인데요. 어렵지 않으니까 같이 한번 해볼게요. Let's go! 오늘도 부분 동작을 한번 배워볼 텐데요. 첫 번째, 앉았다가 점프를 높이 뛴 뒤에 제자리에서 신나게 우리 달려볼 거예요. 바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두 번째 부분 동작으로는 우리 신나게 머리 위로 손을 올리고 돌리면서 뛰어볼 거예요. 반대쪽도 뛰어본 뒤에 다음으로는 스키를 한번 신나게 타보는 거예요. 자, 한번 바로 시작해 볼게요. 부분 동작 세 번째는요, 아주 어려우니까 천천히 잘 따라해 볼게요. 먼저 손과 발을 서로 다른 쪽으로 앞으로 쭉쭉 펴볼 거예요. 다음으로는 우리 팔을 높이 머리 위로 박수 치면서 높이 팔을 벌려서 높이 한번 뛰어볼게요. 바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모두 일어나 뛰어봐요. 고고고고 위로 위로 신나게 숨이 차도 모두 일어나 뛰어봐요. 고고고고 옆에 옆에 신나게 숨이 차도 한 발 한 발 뛰어봐요. 한 발로 또 오케이. 고고고고 점점 날개 펴다 차렷. 모두 일어나 뛰어봐요. 땅끝까지 달려봐요. 무지개가 기다려요. 쉬지 말고 달려가요.
자, 우리 친구들 오늘 어땠나요? 재미있게 잘 따라해봤나요? 자, 이제 싱싱이 선생님은 다음 시간에 우리 친구들에게 더 재미있는 활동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